이쁘나. 산책 가니까 좋아. 유기센터 있다가 우리 집에 오니까 너무 괜찮지? 산책도 가고. 그치? 우리 이쁜이 산책 갈까? 가자. 더우니까 10분만 하고 가자. 갑시다. 공주 달릴까? 달리자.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눈 사이 눈 아래 외로이 서서 아무도 찾지 않는 추운 겨울을 나무는 이 바람만 불고 있느냐. 평생을 살아봐도 늘 한자리 넓은 세상 얘기는 바람께 듣고 꽃 피는 봄 여름 생각하면서 나무는 이 바람만 불고 있느냐. 낮에 놀다 주고 나뭇잎에는 엄마 곁에 누워도 생각이 나요. 달리자! 푸른 달과 개요등 흰 구름 둥실 떠가며 연못새는 연못새도 떠다니지. 갈까요? 오 푸른 바람 불어와 푸른 빛 물결 일으킨다네. 오 온통 푸른 이 목장 숲푸른 잘 또 자랐네. 눈 녹아 골짜기 개울을 이루고 평지에 흘러서 강물이 되었네. 들판을 흐르며 논밭을 적시며 노래를 부르네. 풍년가를. 헤이! 공주 잘 불렀어? 우리 공주를 위해서 바람이 조금 도와주네. 공주야, 이제 입추 지나서 산책하기도 좋아. 그지? 잠깐만.
능소화가 끝물이야. 능소화가 가고 있어. 숲길로 가볼까 오늘? 숲길로 가볼까? 달리자! 와, 매미 소리. 매미야. 너무 시끄럽다, 매미. 매미야. 가자. 공주야. 공주야. 맨 처음 봤을 때 내랑 눈도 안 마주치고 거기 유기센터 입구에 서가지고 차르는 아저씨만 쳐다보고 있었지. 집에 오니까 좋아. 옛날 주인 아저씨가 안 데리고 간다고 해서 슬펐지. 근데 막상 와보니까 좋지. 시골이라서 산책도 가고. 가자. 그쪽 남의 건물이라서 들어가면 안 돼. 숲길로 가자. 숲길로 가보자. 우리 목줄 풀고 달리기 한번 해볼까? 공주야. 자, 여기 차 안 다니는 곳이니까 우리 준비하고 달리기 한번 할까? 이쁘니? 이쁜이라? 우리 공주가 제일 좋아하는 달리자! 흰구름 꽃구름 시원한 바람에 양띠들 풀파도 언덕을 넘는다. 달콤한 흙내 돼지의 자장가 농아지 마을은 낮잠을 잔다. 부르자 랄랄랄라 목청의 노래 벌판마다 초록빛 사랑 꽃 핀다. 아이, 우리 공주는 좋겠다. 집에 안 갇혀있고 이렇게 달리기도 하고. 멀리 가지마. 이름 부르면 바로 와야 돼. 신났다, 신났어. 공주 봐라. 너무 좋아한다.
달맞이. 하늘도 푸르고. 자귀나무 폈네, 자귀나무. 공주야, 여기다. 여기 있어요. 여기에요. 좋아, 목줄 풀고 달리기 하니까. 과수원에 남의 집에 들어가면 안 돼요. 공주다. 공주! 일로 와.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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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리 공주다. 아, 우리 공주야. 아, 너무 행복해한다. 내일 또 오자.